로코코라는 사조는요, 십팔 세기 유럽 전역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었었던 그런 사조입니다. 이 로코코의 유명한 화가들은요, 앙투안 와토, 부쉐, 장 오레 프라고나르, 이 아름답고 화려한 이 로코코에 반발한 작가들이 신고전주의 작가들입니다. 다비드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이었던 화가였던 만큼 정부를 위한 혹은 국가 권력을 위한 이 작품들을 굉장히 많이 그렸습니다. 나폴레옹의 궁전 화가로 활동을 하면서 나폴레옹의 위대한 모습을 그려주기 위해서 다양한 작품들을 남기게 됩니다. 바로 오늘은 신고전주의의 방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웅장한 그림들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르네상스의 그런 아름다운 이제 신들의 모습이라든지 종교화에서부터 카라바조의 사실주의, 그리고 그 이후에 로코코 혹은 바로크라는 이런 여러 가지 사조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조들은 단순하게 회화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문학, 음악, 건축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커다란 문화적 사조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로코코라는 사조는요, 십팔 세기 유럽 전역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었었던 그런 사조입니다. 이름 자체는 사실 조롱의 의미를 띠고 있었다고 해요. 우스꽝스럽고 하찮다, 의미가 없다 라는 이름에서 따온 이 로코코는요, 특히나 그림에서는 장식적이고 우아하고 아름답고 무거운 어떤 주제를 전달하거나 종교적인 주제가 아니라 소풍을 나가고 아름다운 풍경에서 사람들이 뭔가 연애를 즐기고 사랑을 하고 이런 가벼운 주제로서 굉장히 인기를 얻게 됩니다. 어두운 색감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 바로크와 다르게 장식적이고 아름답고 우아하고 어떻게 보면 후원자들을 위한 그림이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 로코코의 유명한 화가들은요, 앙투안 와토, 부쉐, 장 오레 프라고나르 등과 같은 작가들이 이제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이 작품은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라는 작가의 그네라는 작품입니다. 딱 보셨을 때 이 로코코의 특징을 그냥 압축해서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여쁜 소녀 같은 귀부인이 핑크색 이 복장을 하고 즐겁게 그네를 타고 있는데 슬리퍼가 날아가고 있고, 그네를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 인물은 바로 이 여인의 남편이고요. 그리고 그 슬리퍼가 날아가고 있는 그 풀숲에서 젊고 잘생긴 이 남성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여인의 애인의 모습까지 담겨있는 희극적이고 가볍지만 사랑스럽고 예쁜 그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아름답고 화려한 이 로코코에 반발한 작가들이 이거는 그림이 아니야, 이건 가치가 없어, 우린 다시 고전의 아름다움을 되찾아와야 돼 라고 생각한 화가들이 바로 신고전주의 작가들입니다.
말 그대로 이 신고전주의는요, 십팔 세기 말부터 등장을 해서 천팔백 년대 중반까지도 가장 인기가 있었고 가장 지배적인 사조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하나의 운동에 가까웠던 이 신고전주의는 다시금 그리스와 이 로마 시대에 있었던 문명과 문화와 이성주의를 다시 가져와서 그때의 가치를 다시금 각광하는 그런 사조였습니다. 신고전주의의 시작은 사실 화가가 아니라 철학자들, 계몽주의자들이 운동을 이끌었었는데요. 건축 같은 경우에는 고대 그리스 시대에 아테네에 등장하는 그런 파르테논 신전과 같은 신전의 그 건축 양식이라든지 굉장히 질서정연함을 강조하다 보니까 곧은 직선들이 강조되어 있는 건축이라든지, 회화나 이런 문학에서는 고대 로마의 영웅담, 국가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했던 인물들, 영웅담들을 주목해서 많은 작품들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회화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신고전주의 가장 대표적인 화가 두 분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자크루이 다비드입니다. 자크루이 다비드는 파리에서 태어났던 화가이고요. 조제프 마리 비앙이라는 작가 밑에서 미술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전통적인 아카데믹한 이 교육을 받아왔던 화가인데요. 화가들의 경쟁 시스템이었던 로마상을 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하지만 수년간 계속해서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 로마상은요, 화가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상이자 하나의 명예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프랑스에 이제 있는 이 로얄 아카데미랑 이 로마가 함께 계획하고 이 만들어낸 하나의 시스템이었습니다. 젊은 프랑스의 작가들이 문화의 부흥지였던 이태리로 건너와서 고전적인 아름다움과 문화와 예술을 배우고 돌아갈 수 있게끔 그걸 위한 모든 이제 지원금이라든지 장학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달했던 그런 시스템이 바로 이 로마상이고요. 로마상을 탈 수 있는 화가들은 정말 제한적이었고 이 상을 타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특히나 우승자는 단 한 명이었고요. 이 우승자는 이태리로 건너와서 정말 다양한 미술관, 박물관, 정원, 건축물들을 이제 눈으로 담고 그림을 표현하다가 다시 프랑스로 돌아와서 아카데미 교수가 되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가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수년간의 이 로마상을 타기 위한 노력이 물거품이 되자 다비드는 방문을 걸어 잠그고 자살 시도까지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스승이 어르고 달래서 어, 다시금 시도를 한 끝에 이 년 만에 이 로마상을 타게 되고 신고전주의 가장 주류 화가로 떠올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비드가 실질적으로 이 로마상 이후부터 활동을 했던 시기는요, 정말 다사다난했던 시기인데요. 이 다비드 같은 경우에는 이 프랑스 대혁명을 겪고, 그리고 그 이후에 나폴레옹이 다시 이런 권력의 힘을 잡고 황제까지 이르는 그 모든 시기를 겪었던 화가이자 가장 정치적이었던 화가였기도 합니다. 다비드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이었던 화가였던 만큼 정부를 위한 혹은 국가 권력을 위한 이 작품들을 굉장히 많이 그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훈을 줄 수 있는 것들, 일반 국민들이 이 작품을 보고 뭔가 감화가 돼서 어, 애국심이 불타오를 수 있는 이런 그림들, 의미를 담아서 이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선전물과 같은 그런 그림들을 많이 그렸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그림이 바로 이 호라티우스의 맹세라는 작품입니다. 루이 십육 세가 아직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기 전에 첫 번째로 다비드에게 주문을 했었던 작품인데요. 이 작품의 내용을 잠깐 들여다보면 중앙에 어떤 할아버지와 같은 인물이 칼을 들고 있고요. 어, 세 명의 남성이 이렇게 팔을 쭉 뻗고 남성을 향해 서 있고, 반대쪽에 오른쪽 편에는 여성들이 뭔가 지쳐서 슬퍼하는 듯한 이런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기원전 칠 세기에 로마의 이야기인데요. 그 당시에 이 로마와 이웃나라의 이 사이에서 하나의 이제 분쟁이 일어나게 되고, 이 양국이 전쟁을 치르는 것보다는 대표되는 세 명을 뽑아서 결투를 시키고 그 결투의 승패에 따라서 전쟁의 결과를 결정하자라고 결과에 승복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로마에서는 이 호라티우스 가의 이 삼형제가 뽑히게 되었고요. 그리고 반대쪽 그 이웃나라 알바에서는 쿠리아타우스 가의 이 형제들이 뽑혀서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두 가문이 원래부터 사돈지간이었다는 점이었는데요. 이미 결혼을 해서 호라티우스 가에 시집을 왔던 인물도 있었고, 반대로 시집을 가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던 여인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사돈지간 간에 이 가족 간에 결국 전투를 벌이게 되고 호라티우스 가의 형제 한 명만이 살아남았다고 하는데요. 결투를 치르러 가기 전 직전의 상황을 묘사한 작품입니다. 신고전주의적 특징을 거의 다 담고 있는 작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신고전주의의 특징이라면 첫 번째로는요, 뒤쪽 여인들은 이 가족과의 그 싸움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슬퍼하고 있죠. 하지만 이런 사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국가를 위한 충성이 우선이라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형제들이 아버지 앞에서 맹세를 강인하게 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작품이죠. 신고전주의 작품의 대다수는요, 주인공은 항상 가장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만나는 두 선의 그 중간 점을 소실점이라고 해서 그 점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작아지는 그런 원근법에도 사용이 되었었지만, 이런 구도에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탄탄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런 대칭을 이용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앙에는 아버지가 있고 양쪽 편에 이 대칭되는 인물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특히나 이 아들들의 모습들은요, 강인한 이들의 맹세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모두 직선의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형제들이 서 있는 모습, 다리의 모습, 뻗은 팔의 모습, 그리고 그 형제들 앞에서 이 아버지가 들고 서 있는 칼의 모습까지 정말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각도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 화면에서는 역시나 원근법을 잘 살린 깊이감 있는 모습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색채 역시나 이때 당시에는 모든 작품들은 실내 아뜰리에에서 그려졌기 때문에 색채라든지 인간의 뭐 피부색, 그림자색, 벽의 색깔, 이런 모든 색감들이 정해져 있었고 그 정해져 있는 규칙을 따라서 완벽한 색감, 가장 이상적인 색감과 이상적인 구도로 그림이 그려졌었습니다. 루이 십육 세가 굉장히 만족스러워했다고 하고요. 원래 치르기로 했던 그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치르면서 구입이 되었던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 이외에도 호라티우스의 맹세 바로 맞은편에 있는 작품, 더 커다란 이 사비니의 여인들이라는 작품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역시나 로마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이 로마와 사비니라는 이 국가의 전쟁의 이야기인데요. 정중앙에 한 여인이 두 양쪽 편을 맡고 있고 양쪽은 전쟁을 치르고 있는 모습이죠. 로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내로 맞이할 여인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여인들을 어디서 충당해 올 수 있을까라는 고민 끝에 큰 축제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사비니를 포함해서 다양한 국가들을 초대해서요, 배불리 먹이고 이제 즐겁게 연애를 치르는 동안 사비니로 건너가서 이 사비니의 여인들을 강제로 납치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인들을 부인으로 삼게 됐는데요. 다비드가 보여주고자 하는 이 화면의 이야기는요, 드라마의 에필로그 같은 이야기입니다. 사비니의 여인들이 납치된 삼 년 후의 모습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이 로마에 닥친 전쟁을 막았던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니고 이때 사비니에서 납치당했던 여인들이다 라는 주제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정말 밝고 하얀 이 옷과 이 자체적으로 뭔가 빛을 뿜고 있는 이 사비니의 여인, 그리고 자신들이 낳은 아이들을 보여주고 있는 왼쪽 편은 바로 이 이를 갈면서 삼 년 동안 준비했을 사비니의 군인들의 모습이고요. 오른쪽 편에는 로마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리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란 아이들의 모습이 이 방패에 표현되어 있는 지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의 재미있는 점은 그 당시까지만 해도 더 아름다운 누드로 표현되는 그런 여인들의 모습이 많았다면 이 작품은 굉장히 독특하게 지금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이 여성이다 라는 지점을 굉장히 강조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만이 주인공으로 등장한 작품이 바로 옆에 걸려 있는데요.
마라의 죽음이라는 작품입니다. 다비드는 정말 정치적인 화가였었는데요. 루이 십육 세 치하에서는 왕을 위한 그림을 그렸었고, 프랑스 대혁명 당시에는 이 혁명에 정말 적극적으로 가담해서 하원 의원까지 올라갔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역시나 혁명군의 의지라든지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림들을 그렸었는데요. 혁명 지도자의 죽음을 기념하는 작품이 바로 이 마라의 죽음입니다. 마라 같은 경우에는 반대파였던 샤를로트 코르데가 이 마라를 암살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마라는 심각한 피부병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항상 욕조 안에서 업무를 봤었다고 해요. 그래서 무방비였던 이 마라를 칼로 찌르고 도망갔다고 하는데, 그 죽음을 표현한 작품이지만 이 암살이라는 주제가 강조되어 있다기보다는 마라의 죽음이 가진 숭고함이 훨씬 더 강조되어 있는 작품이지 않을까. 이 마라의 죽음을 좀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다른 배경을 제외하고 이 어두운 벽 앞쪽에 욕조 안에 몸을 담그고 있는 마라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터번을 두르고 이 피부병의 치료를 위해서 약물 속에 들어가 있는 이 마라지만 죽음에 이를 때까지도 업무를 위한 편지지와 그리고 이 펜을 놓지 않은 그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팔 오른쪽 편에는 그가 찔렸던 피가 묻은 이 칼 한 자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 편의 나무 탁자를 보시면요. 뇌물을 거부했기 때문에 나를 살해했다. 이 마라의 죽음에 대한 이 억울함이라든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진실을 이야기하고자 했던 이런 문장을 표현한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시인 보들레르는 이 작품을 보고 발자크의 소설과 같이 사실적이다라고 표현했을 정도였는데요. 다비드가 혁명군의 지도자였던 마라를 향한 이런 오마주를 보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나폴레옹이 다시 권력을 잡게 되면서 이 나폴레옹의 제일 화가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나폴레옹을 위해서 그려준 그림, 나폴레옹의 대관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폴레옹의 궁전 화가로 활동을 하면서 이전에 누렸던 이런 권력이나 명성을 회복을 하면서 많은 제자들까지 배출을 했다고 하는데요. 나폴레옹의 위대한 모습을 그려주기 위해서 다양한 작품들을 남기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알프스 산을 넘는 나폴레옹의 가장 유명한 모습을 그렸던 인물도 바로 이 다비드고요. 그리고 나폴레옹의 최고의 권력을 보여줬던 그림이 바로 이 나폴레옹의 대관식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로로 십 미터가 넘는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하고 이 대관식에 직접 참여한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사실적이고 디테일하게 그려진 그림이기도 하죠. 원래 이 대관식은 첫 번째로 전통적으로는 랭스 대성당에서 이루어졌었는데 그 전통을 깨부수고 노트르담 대성당에서 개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원래는 이 왕관을 전달하는 역할은 교황님이 하는 이런 전통을 깨부수고 나폴레옹이 직접 이 왕관을 치켜 들고 있는데요. 다비드의 이전 스케치를 보시면 지금은 이 조세핀에게 왕관을 씌워주려고 서 있지만 그 이전에는 정말 스스로가 이렇게 쓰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종교적인 힘보다 우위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굉장히 당당하게 서 있는 나폴레옹, 그리고 나폴레옹 뒤쪽으로 왕관을 빼앗긴 비오 칠 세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나폴레옹보다 더 낮은 위치에 앉아 있어요. 얼굴도 잘 보시면 약간 쓸쓸한 모습으로 너를 축복한다 라는 이 손짓 모양을 하고 있는 비오 칠 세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다비드에게 나폴레옹이 이 작업을 하는 동안 찾아가서 어, 비오 칠 세가 나와 조세핀을 축복하는 듯한 모습을 표현해라 라고 강조해서 표현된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강조했던 지점이 있는데요. 바로 나폴레옹보다 여섯 살 연상이었던 이 조세핀의 모습을 정말 아름답게 그려라 라고 강조해서 마치 여신의 모습과 같은, 그리고 그 당시에 마흔두 살이었던 조세핀이 훨씬 더 어린 모습으로 표현이 된 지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어, 수많은 왕자들, 공주들, 그리고 귀족들의 모습과 그 단 위쪽으로 사람들 머리 위를 보시면요, 나폴레옹의 어머니였던 레티시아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사상으로는요, 어머니였던 레티시아가 실제 대관식에 참여를 하지 않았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고부 갈등이 아니었나라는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정말 똑똑한 인물이었습니다. 예술, 이 이미지의 힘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고요. 이 이미지를 이용해서 정치적인 선전물로 활용을 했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폴레옹 하면 이미지가 생각나는 위대한 나폴레옹의 이미지들은 이 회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요. 이 자크루이 다비드가 그렸던 이 알프스, 알프스 산맥을 넘고 있는 정말 멋진 백마를 타고 있는 당당한 나폴레옹의 모습을 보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알프스 산맥을 넘어갈 때는 회색 초라한 코트를 입고 노새를 타고 건너갔다던 그 기록과는 다르게 위풍당당한 이 나폴레옹의 모습을 보실 수도 있고요. 이 실제의 모습은 몰락 이후에 그려진 폴 들라로시의 이 나폴레옹의 모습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자크루이 다비드는 스스로 자신의 모습까지 그립니다. 왕후였던 레티시아 뒤쪽 편으로 좀 더 중산층 계층들이 이 대관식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 속에서 자신의 모습과 그리고 그의 아내, 쌍둥이 딸까지 이제 표현을 해놨고요. 나폴레옹과 비오 칠 세 사이에 이상하게 저희 쪽을 쳐다보고 있는 노인의 모습 한 명을 보실 수가 있어요. 나폴레옹이 존경했던 혹은 자신의 모습을 투영시키는 인물이었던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모습을 표현해 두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죽은 자가 이곳에 표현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고대 그리스의 이 영웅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나폴레옹이 스스로 쓰고 있는 관 역시나 월계수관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작품을 가서 보신 분들은 마치 내가 이 대관식 안에서 대관식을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텐데요. 이런 효과를 위해서 다비드 역시나 이 군중들의 모습을 앞쪽 편에는 비워두고 뒤쪽 편에 이렇게 가득 채워놓는 형태로서 참여할 수 있는 작품으로 완성시켰습니다.